우리가 실내 공기질을 정화시키기 위해 항상 켜놓는 공기청정기가 오히려 우리의 건강을 해친다라고 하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에이, 설마 이야기한 분도 있겠지만 걱정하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콜록콜록 기침을 하거나 호흡곤란을 겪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공기청정기가 건강에 이토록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을까요? 미세먼지는 미세, 작다는 이야기입니다. 아주 작고 가벼운 것인데도 불구하고 우리한테 잘 알려진 대기 오염물질들과 결합된 상태로 존재를 하고 있는 먼지죠. 좀 더 이해하기 쉽게 머리카락의 두께의 이십분의 일에서 삼십분의 일의 크기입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을 정도로 작은 입자들입니다. 그럼 이런 가볍고 작은 입자들이 어떻게 우리의 건강을 해칠까요? 한번 알아볼까요? 미세먼지로부터 생기는 대표적 질병은 우선 호흡기를 통해 미세먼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호흡기 질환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 후 폐포까지 미세먼지가 들어가죠. 들어간 이후 염증 반응까지 발전하게 됩니다. 호흡 기능이 점차 점차 떨어지고 증상이 악화시키는 그 작용이 첫 번째이고, 이후 미세먼지들은 혈관을 타고 이동을 하게 됩니다. 혈관을 타고 혈액 중에 이동할 때 유해한 물질들이 들어온 것을 발견한 우리 몸의 면역체계인 대식세포가 이런 것들을 잡아먹게 되는데요. 이때 그 부작용으로 염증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심장은 두근두근 하는 펌핑이라는 과정을 통해 혈액을 몸 구석구석까지 전달해 줘야 하는데, 이렇게 염증으로 혈액이 끈적끈적하고 점도가 높아지게 되면 정상적으로 이동이 되어지지 않거나 혈관을 좁히게 되어서 심부전증, 협심증 이런 질병에 노출이 되게 됩니다. 우리 몸을 지키기 위해 방어 시스템이 존재를 하는데, 현대에 와서 다양한 기술적인 발전으로 점점 더 미세먼지의 크기는 작아지고 있고, 가장 최후 보루인 뇌 방어막까지 침투하여 알츠하이머 그리고 에이디에이치디와 같은 질병을 일으키게 됩니다. 공기청정기는 실내를 정화하기 위해 공기 중에 오염원을 흡입하게 되는데, 공기청정기의 종류와 성능에 따라 미세먼지를 더 작게 만들어서 나중에 공기청정기에 쌓여있던 오염원이 바깥으로 배출할 때 우리의 건강을 해치는 원인이 됩니다. 우리의 실내 공기는 먼지, 미세먼지, 초미세먼지, 또한 극세사 먼지를 포함하여 휘발성 유기화합물과 세균까지 다양한 위험 요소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단 하나의 방법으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만드는 것은 너무 어려운 숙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료를 보게 되면 국내 코로나 십구의 영향으로 연평균 사망 인원이 팔천 명에서 구천 명이고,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로 인한 사망 인원은 놀랍게도 이만 명에서 삼만 명을 넘는다고 합니다.
정말 빠른 해결책이 필요해 보이죠. 우리가 건강을 위해 매일 마시는 물, 영양소, 먹거리 등은 우리가 선택할 수 있지만 공기라는 녀석은 우리가 선택할 수 없이 끊임없이 어쩔 수 없이 호흡기를 통해 오염된 공기를 들이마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무려 하루에 이만 리터가 넘게 공기를 먹고 있죠. 미세먼지 문제가 이렇게 심각하다면 어떻게 할까요? 미세먼지가 지속되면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연구에 따르면 미세먼지는 아이들의 작업기억과 주의력을 저하시킬 수 있으며 학습 성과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지역에서는 아이들의 건강이 더욱 취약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양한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 미세먼지를 효과적으로 제거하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방법을 드디어 찾게 되었습니다. 바로 인체에 영향을 주지 않는 이온을 발생시켜 작은 미세먼지들을 결합시키고 우리가 걸러낼 수 있을 정도의 크기의 먼지 형태로 만들어주는 참 생소한 단어이지만 공기제균기 에스피아이 바이러스 제로입니다. 에스피아이 바이러스 제로는 국내 유일하게 미국 환경보호국 이피에이 인증서를 받은 기업이고 심사가 까다롭기로 유명한 캘리포니아 대기 환경관리기구에서도 당당히 인증서를 받을 정도로 검증된 제품입니다. 공기제균기는 미세먼지, 초미세먼지뿐만 아니라 새집 증후군과 같은 휘발성 유기화합물 제거, 그리고 알레르기, 바이러스까지 제거하는 기능을 가지니 참 고마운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 이 제품을 알게 되었을 때 기존 공기청정기 원리와 너무 달라서 망설였지만 지금은 실내 공기 정화를 위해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제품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미세먼지 걱정 없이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공기청정기를 찾고 계시다면 이 제품을 한번 고려해 보세요. 미세먼지와 건강 문제 사이에서 고민하고 계시다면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건강을 위해 미세먼지를 줄이고 깨끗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찾아보면 어떨까요? 아이티라는 산업에서 저는 이십이 년간 일해오면서 잦은 야간 작업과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건강에 이상이 생기면서 건강의 중요성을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특히 올해 아내 건강이 더욱 악화가 되면서 경제적인 자유도 중요하지만 건강한 삶이 없고서는 그런 부분들이 의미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정보가 있고 내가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정보가 여러분이 현재 고민하고 있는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다면 정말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혹시 궁금한 사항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좋은 채널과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실내 공기질을 정화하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실천만 한다면 걱정에서 해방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제품에 대한 정보가 궁금한 분들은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확인하셔서 좋은 해결책을 찾기를 바랍니다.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은 작은 행동에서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건강주주또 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안녕.